여러 가지 이유로 살다 보면 우리가 망할 때가 있어요. 누구나 망할 수 있어요. 그 시대도 마찬가지 아닐까요? 누구나 망할 수 있어요. 그러면 부동산이 누군가에게 날아갈 수 있죠. 그리고 내가 심하게 망하잖아요. 내 몸이 다른 사람에게 자유를 구속당해요. 종살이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한 사람이 몇 억씩, 오억씩, 십억씩 빚이 생기잖아요. 개인이 회복하는 게 사실은 거의 불가능해요. 거의 어렵습니다. 나오미와 룻처럼 남편이 없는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. 불가능해요. 먹고 사는 문제도 있는데 빚을 어떻게 갚습니까? 그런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당시에 만들어진 제도가 고엘이에요. 고엘입니다. 재산을 다 날렸어. 내가 종살이하게 생겼어요. 끌려가게 생겼어요. 이때 가까운 친척 중에 한 사람이 돈이 있고 상황이 좋은 사람이 거둬주는 거예요. 내 가족으로 거둬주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빚을 갚아주고 땅도 내가 돈을 내고 사다 주고 다시 사오는 겁니다. 이 사오는 사람을 기업을 무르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그런 제도를 고엘이라고 표현을 해요.